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언니 선글라스 저희 잘 나가는 거 보여드리려고 앉아서 하니까 좀 이상하죠? 일단은 일곱 가지 언니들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거예요. 제가 조금 선글라스가 잘 안 어울리는 게 여기가 광대뼈가 언니들 원래 좀 나오면은 선글라스가 조금 덜 예쁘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런 사람들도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걸로 언니들 보여드릴게요. 여기 언니 일 번이에요. 약간 그 얼굴도 보완도 되지만 약간 눈 라인은 보여요, 언니. 눈 라인 보이고 여기 생각보다 커요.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 옆선도 되게 생각보다 예뻐요. 옆선. 요런 느낌. 칼라 언니 그린 칼라랑 지금 브라운 칼라랑 두 가지거든요. 지금 제가 처음에 쓴 게 약간 브라운 칼라예요. 브라운 칼라인데 요런 느낌이에요. 옆선 포인트 이렇게 굉장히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약간 콧대 코 부분도 되게 편하게 떨어지고, 일단은 그냥 이런 거는 언니들 그 모양이기도 하고 요게 안경점에 납품도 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저희는 요거 되게 좋아들 하세요. 요게 브라운 컬러고 두 번째 그린 컬러. 색감은 내가 좋아하는 컬러 써보시거나, 저는 이거는 지금 일곱 가지 가지고 온 거는 그냥 저희가 매번 잘 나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유행 같은 거 싫어하시는 언니들한테 되게 좋아요. 그린 칼라. 올해 그린 칼라 언니들 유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린 칼라. 요 옆선 부분도 조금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요런 느낌. 전 진짜 안경 잘 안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일단은 여기가 눈에 이, 이게 여기 눈에 닿아요. 거의 왜 콧대 없는 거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막 여기가 눌려가지고 자국도 되게 많이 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요게 그린 칼라예요. 요렇게 그린 칼라. 옆태는 다 똑같아요, 언니들. 태 굉장히 그냥 편안하게 떨어지는. 이게 브라운하고 그린이에요. 브라운하고 그린. 검정색은 기본적으로 다 잘 나가는 스타일이긴 한데 요건 언니들 그린하고 브라운이 조금 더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린하고 브라운 칼라 있어요. 두 번째는 남녀 공용으로 써도 되는 요건 텐데, 개인적으로는 또 요 앞부분이 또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공용보다는 여성들이 쓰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약간 밝은 컬러 있잖아요. 막 이렇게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 거 싫어하는 언니들한테 밝은 컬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렌즈 자체도 좋고 여기 보면은 그냥 심플해요 언니. 그냥 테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렌즈는 약간 보랏빛? 약간 검은색이 막 짙은 검은색이 아니고 위에랑 아래랑 약간 투톤 느낌이에요. 편안하게 떨어지는 그냥 그런 라인들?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라인이에요. 요게 테로 블랙이라고 하고 얘가 약간의 핑크 느낌인데 요렇게 그렇게 큰 차이 안 나죠. 눈 동자가 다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언니들 두 가지 컬러인데 요 앞에 보시면 언니들 요렇게 핑크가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핑크로 가는 거고, 얘는 요렇게 약간 블랙 느낌이랑 이렇게 두 가지예요. 막 과하고 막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심플한 느낌 좋아하시면 완전 좋아요. 테 자체도 굉장히 심플해요 언니들. 이렇게 깔끔하면서 심플한 느낌. 원래 선글라스도 그 자외선 차단이 주기가 있긴 한데 그냥 이런 거는 상처 생기지 않게 언니들 하시면 되게 좋고, 요거 언니 안경집 따라갈 거예요. 요거랑 요거, 이거는 제가 그냥 가게에서 쓰는 거 막 쓰는 거라서 좀 큰 거고, 요거 언니들 요거 손 닦는 거 요거랑 안경이랑 이렇게 따라 나가요. 예를 들자면 요런 느낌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언니들 자석이라서 뭐 그냥 열고 닫기 되게 편하게 나오는 거고, 일단은 얘가 가죽은 아닌데 이게 원래 검정색은 되게 촌스러워요 언니. 근데 요 그 가죽 느낌 살리는 요 라인으로 나오는데 얘는 만지면 만지고 손때가 묻을수록 진짜 가죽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아이로만 나갈 예정이에요. 굉장히 편하고 집어넣기도 너무 좋아요. 요렇게 선글라스랑 닦는 거 조그만한 거랑 요렇게 안경이랑 세 가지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두 가지 보셨어요? 아유. 저는 조금 진짜 안 어울리는 스타일인데 생각보다 되게 잘 예뻐요 언니. 제가 어울리면 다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
또 얘는 갈색하고 갈색하고 검정이에요 언니. 갈색하고 검정. 먼지는 새 거여도 살짝씩 묻어 있어요. 한 번씩 닦고. 요게 언니들 갈색이에요. 갈색. 여기 모양이 살짝 이렇게 잡아지는 거라서 굉장히 예뻐요 언니. 색감 자체도 되게 좋아요. 요거는 갈색이에요 언니들. 요게 검정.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 좋다고 보시면 돼요. 무난하게. 요렇게. 이게 검정이에요 언니. 검정. 검정색. 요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게 브라운. 갈색 느낌의 브라운. 테 보면은 살짝 검정하고 요렇게 언니들 느낌이 다르죠. 요거 언니 뭐 보이는 거는 먼지예요. 다 새 거라서 알이 기스가 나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다 확인하고 보내드려요 언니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색감 자체 너무너무 좋고 일단은 유행 안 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눈 자체 굉장히 편하게 떨어지는 라인. 요게 언니 삼 번이에요. 검정색 언니 이렇게 검정색. 여기 삼 번. 언니도 알다시피 저 뚱뚱한 거 아시죠? 안경은 거의 프리로 나오는데 만약에 요걸 썼는데 요게 너무 불편하다 그럴 때는 근처에 있는 안경점에서 살짝 손봐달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그 정도는 서비스로 거의 다 대부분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세 가지 있고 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가 이 렌즈 옆에 언니들 여기 있죠. 여기가 이중이에요. 여기가 특이하죠. 그래서 이게 은근히 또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화이트 컬러예요. 요렇게 안경테 보시면은 아이보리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색감 언니들 요렇게 알 자체 언니 크기 때문에 그냥 뭐 사진 찍을 때라든지 모양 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화이트, 요게 블랙. 테가 언니들 요렇게 블랙이에요. 막 과하지 않아요. 이게 블랙이라 그래서 이 테 있죠 언니? 요렇게 요 끝에 귀걸이 여기에가 검정이냐 블랙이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 괜찮죠? 알 자체가 예쁘게 떨어져요. 전 진짜 여기 광대뼈가 조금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라서 조금 선글라스가 잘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지만 굉장히 예뻐요 언니들. 색감 자체 너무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고
세모가 하는 게 많다.
요렇게 언니들 검정이랑 화이트 테 이렇게 보실 때 살짝 달라요. 이렇게 화이트 톤이 살짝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블랙 톤이 살짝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 네 번째 거 보셨고, 다섯 번째는 얘는 언니들 그냥 진짜 매년 매년 잘 나가요. 얘는 검정인데 어, 검정이랑 뭐 브라운 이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게 어떻게 보여드리냐면 이 코 있죠 언니? 콧대가 요렇게 뿔테처럼 나오는 거 원하시는 언니들한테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언니 보신 거는 요렇게 다 코에 거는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런 모양 있죠 언니? 여기 아까 삼 번 삼 번이라든지 요 오 번이랑은 요렇게 뿔테 느낌처럼 일체형으로 나와요. 일체형으로 나오는 건데 여기 누르지는 않아요 언니. 그냥 편안하게 떨어져요 생각보다. 그리고 아까 요거랑 느낌이 달라요. 얘가 오히려 삼 번이 조금 더 둥그스럽고 여기가 더 각지다고 보시면 돼요. 삼 번은 여기가 둥그스러워요 언니. 근데 지금 제가 오 번째거든요. 다섯 번째. 근데 여기는 조금 각지는 약간 사각 스타일 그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좀 안경알 큰 거 원하시는 언니들한테 되게 좋아요. 그리고 되게 짱짱해요 언니. 이 다리 자체가, 안경 다리 자체가 굉장히 짱짱하게 나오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똑같은 검정인데 얘는 약간 메탈. 메탈이 뭐냐 언니들 조금 광이 안 나는 거. 그리고 얘는 유광. 광이 이렇게 조금 더 반짝반짝 테 자체가 반짝반짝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거의 비슷해요 언니. 얘네들은 검정색이라서 얘가 조금 유광이냐 무광이냐 그 차이. 근데 언니 둘 다 무광이어도 굉장히 예쁘게 떨어져요. 색감 자체가. 그리고 얘는 갈색인데 테 그냥 보시면 언니 갈색이란 거 못 느껴요. 이렇게 보면 알이 약간 갈색이에요. 알. 비닐이 안 뺐어요 언니. 어우, 너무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옆면 똑같이 떨어지고 되게 까마냐 여기 알이 조금 더 눈동자가 살짝 조금 보이냐 안 보이냐 그런 차이. 느낌은 언니들 굉장히 예뻐요.
비닐을 안 뺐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놓고 보자면 얘가 언니 갈색, 알, 알 보세요, 알. 검정색. 컬러감이 달라요, 언니. 약간, 약간 노리끼리 하죠? 이게 갈색, 검정색. 그리고 똑같은 검정색인데 이거는 광이 없어요, 언니. 메탈. 요거는 광이 좀 더 나고. 테 보시면 살짝 다르죠, 언니? 반짝이거나 덜 반짝이거나 이런 느낌. 이렇게 언니들 얘는 세 가지. 제일 잘 나가는 애라서 얘네는 세 가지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좀 전에 이 번, 아니 저기 사 번이랑 비슷한 라인인데 이거는 약간 동그란 스타일이에요. 테 자체 심플하니 굉장히 날씬하게 떨어져요. 동그란 거예요, 언니? 사각형만 또 쓰시다가 약간 동그란 거 쓰시고 싶은 언니도 완전 추천드려요. 색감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인데 잘 나가는 애들만. 원래는 다섯 가지 나와요. 근데 다섯 가지까지 사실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검정 있죠, 언니? 검정이랑 이렇게 핑크. 약간 핑크예요. 여기 아이보리 느낌처럼 핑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다리도 약간 심플하면서 예쁜데 여기 옆선이 약간 이중으로 된 거서 좋다고 그랬잖아요, 언니들. 좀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 되게 좋아요. 조금 더 밝죠? 렌즈 자체가 조금 더 밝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거 언니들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되게 좋고 일단 조금 더 화사한 느낌. 눈 자체가 보이기 때문에 화려, 되게 화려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요런 느낌. 오히려 검정보다 조금 더 수수한 느낌? 이런 것도 있어요, 언니들. 안경은 언니들 케이스에 꼭 넣어주시고 이게 수명을 길게 쓰실 것 같으면은 차에다 놓고 내리시지 마시고 항상 집에 갖고 올라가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돼요. 얘도 언니 이 코 걸이 자체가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근데 진짜 언니들 제가 엄선해서 갖고 온 게 잘 나가는 애들만 갖고 왔다고 보시면 돼요. 요게 언니들 약간 보라 느낌 있죠? 그리고 얘는 갈색. 보라랑 갈색 느낌이 또 달라요, 언니들. 보라는 사실 요즘 제가 꽂혀가지고 좋아하는 칼라. 요게 언니 보라색 칼라. 과하지도 않고 그냥 깔끔한 스타일. 요런 느낌 있고 얘가 브라운. 브라운은 확실히 테 자체도 조금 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언니들 브라운. 너무 이쁘죠? 다 이뻐요. 이거는 원래 저는 진짜 여기 광대가 조금 튀어나오는 편이어가지고 원래 선글라스가 굉장히 잘 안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생각보다. 누가 보면 되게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이게 쓰면 항상 여기가 눌려가지고 이 광대가 안 이쁘더라고요. 너무 편안하게 쓰시기 좋아요. 저처럼 언니들, 광대 나오는 언니들도 그냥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라인들이에요. 이렇게 언니들 보라랑 이렇게 갈색. 색깔이 약간 달라요. 테가 더 짙잖아요, 언니, 브라운이. 그래서 이런 느낌. 이렇게 언니들 일곱 가지 있어요. 일곱 가지. 이거 언니들 옷 하시면서 하나씩 그냥 추천드려요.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고 일단은 이렇게 잘 안 해드리는 건데 요 케이스도 제가 그냥 서비스로 드리려고 되게 예쁜 걸로 가지고 왔어요. 원래는 이거 아니고 다른 건데 여기 저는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기 되게 좋은 그런 라인이에요. 자석형이라서 되게 잘 붙어요, 언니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세 가지 품목이 나가요. 안경집이랑 안경 닦기 그리고 선글라스 이렇게. 언니들 감사합니다.